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아기 엄마 Erin입니다. 오늘 여러 영상을 보던 중 어떤 분이 유학 경험이 있는 여자를 만나지 말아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하셔서 고등학교 때 미국으로 유학을 온 제가 살짝 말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전 어마어마하게 유학생이 많은 학교를 다니고 있었어요. 반에서 절반이 한국 유학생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선생님들도 한국말을 대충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나오고 회사도 다니고 지금은 집에서 지금껏 하고 싶었던 일을 하면서 아기 키우면서 열심히 집안일을 하는 여자 사람입니다. 유학을 했다고 해서 다 이상하진 않아요. 저처럼 업 엔 다운 없이 평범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좀 튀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우선 제가 아는 친구들 중에는 첫번째, 어렸을 때부터 혼자 유학하는 친구. 어렸을 때라고 하면 초등학교 나이 정도입니다. 다는 아니지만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부모님은 일 년에 한두 번 보고 대부분 고모집이나 이모집 등등을 돌아다니면서 혼자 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돈이 어마하게 많은 친구들이 있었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부모님하고도 통화를 일절하지 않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남자에게 집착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외로움 때문에 남자친구에게 많이 기대는 것이죠. 전혀 문제가 된다거나 이상하진 않지만 어렸을 때 너무 멋대로인 남자를 운 없이 만났다면 상처를 받고 삐뚤어지기 시작하죠. 소위 나쁜여자 탄생입니다. 하지만 심하게는 자살 기도를 하는 친구들도 종종 보기도 했었어요. 두 번째, 공부를 어마하게 열심히 하는 친구. 자존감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친구가 많았어요. 고등학교를 졸업 후 성적이 좋아 공짜로 원하는 대학교를 다니고 사 년제를 이 년에서 삼 년 안에 졸업을 한 후 돈을 받으면서 대학원, 박사학위, 그리고 포닥까지 끝내고 멋지게 생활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은 대학교 교수님부터 회사에서 억대를 받으면서 잘 나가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남자를 잘 못 만나더라고요. 당연히 너무 바빠서이기도 하지만 그 친구들보다 더 스펙 좋고 조건 좋은 남자를 만나야 한다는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서 회사를 다니다 보면 일 년 이상 버티는 친구들이 많이 없었어요. 너무 다름을 느끼는 거죠. 너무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떨어져 지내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긴 친구들은 주위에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당연히 유학을 했다 해서 혹은 혼자 살았다 해서 다 이상하거나 삐뚤어지진 않습니다. 환경 요인이 제일 큽니다. 만약에 어린 나이에 미국이든 다른 나라로 유학을 보내시기를 원하시는 부모님이라면 정말 잘 생각하셔야 해요. 어린 나이에 미국으로 보내신다면 당연히 영어 잘하겠죠. 좋은 친구들만 만나서 건전하게만 생활한다면 금상첨화겠죠. 하지만 쉽게 모든 것이 준비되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유학생 대부분은 이모집이나 고모집 아니면 기숙사에서 생활을 합니다. 유학생들은 가고 싶다고 해서 원하는 고등학교를 갈 수 있진 않아요. 사립학교로 유학생을 따로 받아주는 그런 학교를 가야 합니다. 그럼 대부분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처럼 한국 유학생이 엄청 많겠죠. 좋은 친구들도 있는가 하면 안 좋은 친구들도 많고 그 안에서 왕따도 생기고 싸움도 생기고 하지만 옆에 부모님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모나 고모가 아니면 가디언이 잘 챙겨주고 위해주는 분들이라면 좀 덜하겠지만 부모님만큼 하겠나요? 그리고 제가 알아온 친구들의 대부분은 같이 산 이모, 고모 또는 가디언하고 연락하는 친구가 없습니다. 거의 사이가 안 좋아져서 나중엔 남보다 못한 친척 또는 사촌이 돼버리는 경우를 더러 보았습니다. 저는 어떻게 유학을 했었는지 조금 더 말을 할게요. 제 초기 유학 생활엔 엄마가 옆에 있었어요. 몇 개월 정도. 그리고 이모 집에서 생활하였습니다. 다행인지 몰라도 제 이모들은 정말 천사입니다. 너무 잘 보살펴줬어요. 설거지를 한 기억이 없을 정도로 집안일이나 라이드 문제나 그런 건 하나도 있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지금도 가까운 곳에 살면서 자주 얼굴 보면서 수다 떱니다. 어제도 만나서 맛난 거 먹고 몇 시간 놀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한국에 있으면서 방학 땐 하루에 세 번, 학교를 다닐 땐 하루에 두 번은 꼭 아침 저녁으로 전화를 했었어요. 지금은 그때만큼은 아니더라도 하루에 한 번씩 화상 채팅을 합니다. 얼마나 수다를 떠는지 아빠하고 수다 떨다가 전 외로움 같은 건 전혀 느낄 새가 없었죠. 전 그렇게 십 대, 이십 대를 보내고 지금은 평범한 아기 키우는 아줌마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부모님이 자녀와 떨어져 지낸다면 더 시간을 들여서 아이들 말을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유학을 하면서 무슨 안 좋은 일에 연루가 될 뻔한 일들을 자신이 알아서 막습니다. 우리 아빠가 혹은 엄마가 알면 싫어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멈추게 되죠. 다시 제 주제로 돌아와서 유학을 한 여자 아니면 남자들은 걸러 만나야 한다라는 말 자체가 약간 모순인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르고 환경이 다른데 어떻게 나와 같을 수 있을까요? 제 동생과 저도 너무 다르고 제 뱃속에서 나온 이 아이도 정말 저랑 다릅니다. 차라리 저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편이 차라리 저하고 성향이 비슷합니다. 좋은 생각으로 좋은 장소에서 사람을 만났을 땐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나지 않을까요? 전 유학을 하면서 그렇게 많은 친구들을 보고 만나봤지만 우리가 속히 말하는 나쁜여자, 남자는 별로 만나본 적이 없었던 듯합니다. 그래서만 많이 봤었죠. 너무 색안경을 쓰고 단적인 부분만 보고 그럴 것이다 라고 단정 짓기는 너무 빠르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